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활용, 활용. 수어로는 활용, 활용. 두 번째, 인상, 인상. 수어로는 인상, 인상. 세 번째, 제자, 제자. 수어로는 제자, 제자. 네 번째, 인정, 인정. 수어로는 인정, 인정. 다섯 번째, 몰두, 몰두. 수어로는 몰두, 몰두. 여섯 번째, 희망, 희망. 수어로는 희망, 희망. 일곱 번째, 끈기, 끈기. 수어로는 끈기, 끈기. 여덟 번째, 기법, 기법. 수어로는 기법, 기법. 네, 수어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인상은 어, 얼굴 플러스 모습. 어, 인상, 인상. 제자는 사도도 됩니다. 사도. 제자, 사도. 어, 희망은 소망도 됩니다. 희망, 소망. 끈기는 끈질기다. 끈기, 끈질기다. 법은 기법, 기법. 숙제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세 번씩 써주세요. 네, 수고했습니다.